지금 여기 새벽 다섯 시거든요. 친해지고 있는 중이라 이 동네랑. 저는 지금 케언즈에 와 있고요. 호주인데 일단 제가 호주에 온 이유, working holiday 하러 왔습니다. 뭐 지금 일단 도착한 지 삼 일밖에 안 돼서 워킹은 아직 못했고요. holiday만 <laughs> 했어요. 일단 제가 이제 워킹 홀리데이를 생각을 하고 이제 비자를 받아놓은 건 이제 작년 유월이었는데 그간 좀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. 일단 십이월 달에 이제 제가 원래 나와서 살고 있었는데 본가로 다시 들어가게 되면서 적어도 저만의 가이드라인을 좀 세우긴 했어요. 오월 달까지는 좀 이직을 준비를 하고, 어쨌든 좀 안 됐어요. 제가 열심히 잘 안 했나 봐요. 음, 제가 원하는 그런 연봉 페이를 주는 회사를 못 찾아서 지원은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여튼 다니던 회사보다 좀 더 근무 환경도 좋고 제가 원하는 직무에 집중할 수 있고 막 이런 거를 좀 원했는데 안타깝게도 그거는 못 찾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월 달부터 제가 이제 유월 이십삼일까지가 비자가 마지막 날, 그 전까지 나갔어야 됐어요. 그래서 무조건 그 전까지 나갔어야 됐는데 그래서 한 달 동안 준비를 했죠. 퇴사한 지 한 팔 일도 안 됐네요. 거의 <laughs> 영업일 기준으로 칠 일 정도 됐는데 퇴사하고 왔습니다. 뭐 호주 케언즈에 왔고, 케언즈를 선택한 이유는 우선 저희는 first 비자잖아요. First 비자인데 거기서 이제 second을 따려면 육가공 공장을 가거나 이제 농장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좀 하기가 싫어가지고 이제 second 비자를 염두에 두고, 제가 일 년 있는데 너무 더 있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둔 게 이제 second 비자를 따는 거였는데, second 비자를 따면서 좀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마 hospitality 직업이 가능한 지역인 케언즈에 가게 되었습니다. 일단 지금 와, 왔고, 지금 임시 숙소, 워홀러들이 항상 다 이제 머무르는 임시 숙소 backpackers에 있는데 길리건즈 백패커스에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은 오지 마세요. 진짜 귀마개를 껴도 다 들립니다. 클럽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귀마개를 껴도 다 들리고요. 그리고 나오는 노래를 가만 듣고, 듣고 있, 있자 보니 가서 놀고 싶지가 않은 노래예요. 제 취향이 아니라는 거죠. 모르겠어요. 다른 방 애들은 존나 다들끼리 지들끼리 막 잘 놀고 그러는데 저희 방은 뭐 약간 개인 플레이? 이제 제가 마가 낀 건지 제가 가는 곳마다 <laughs> 회사 팀도 그렇고 왜 다 이렇게 개인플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네. 그것 또한 숙명이라 받아들이고. 아, 그래서 뭐 이 영상에서는 좀 앞으로의 채널 운영 방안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사실 새로운 노래에 대한 리액션은 당분간은 좀 가져오기 힘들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민재랑 찍었던 것도 있고, 여기서 다른 그 컨텐츠를 이어가서 이제 다르게 좀 해볼까 하는데, 어, 점점 열정이 좀 떨어져가는 게 느끼, 느껴지더라고요. 왜냐하면 리액션 컨텐츠라는 게 수익이 나오는 컨텐츠가 아니다 보니까 영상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어쩔 땐 또 시청자가 안 보는 경우도 있고, 영상을 그냥 대충 만들었는데 그 노래의 팬덤이나 뭐 노래 나오는 시기에 따라서 좀 잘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저 통장에 뽀찌가 찍힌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서 점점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된다고 해야 되나? 내 열정이? 그런 고민이 있었는데, 뭐 어쨌든 호주 왔으니까 호주에서 vlog도 좀 하고 뭐 정보 전달 그런 거 좀 할까 해볼, 해볼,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저는 인천공항에서 출국을 해서 왔고요. 세 시 반에, 아, 세 시, 세 시 십 분인가 어쨌든 그때 출발해서 나리타 경유하는 거 탔습니다. 무조건 넉넉하게 진짜 최소 네 시간 이상 무조건 잡아두십시오. 제가 이스타를 탔는데, 아니 출발을 안 해요. 한 시간이 거의 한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 출발을 안 하는 거예요. 인천공항 거기 활주로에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속으로 아 씨, 이거 뭐지? 방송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지? 왜냐면 저는 세 시간 뒤에 바로 갈아 제스, 젯스타로 갈아타야 되는데 저 경유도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진짜 개 떨렸단 말이에요. 근데 여튼 나리타에 갔어요. 당연히 한 시간 늦게 도착했겠죠. 근데 그제서야 방송이 나오더라고요. 인천공항이 너무 혼잡해서 좀 늦게 떴다. 그걸 지금 얘기해, 씨. 여튼 그렇게 해서 뭐 나리타에 갔다가 나리타에서 이제 경유를 해야 되는데, 제가 경유를 처음 하잖아요. 그래서 나리타 갔을 때 나리타에서 아예 다 나와야 된대요. 일본을 아예 다 나와야 된대요. 그러니까 저희 일본 여행 가면 요즘 뭐예요? 큐알로 그냥 바로 나가죠. 큐알을 준비를 안 했으니까 그걸 하나하나 다 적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제가 이제 도착한 시간이 여섯 시인가? 여섯 시, 여섯 시인가? 짐을 다 찾고 나오니까 일곱 시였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입국 심사서를 또 적어야 되고 무슨 세관 뭐죠 신고서 두 번 적었어요. 근데 한 번 적었는데 빠꾸 쳤어요. 이거 나 다시 적어야 된대요. 아, 그래서 다시 적었어요. 나리타를 아예 나왔지. 제트스타를 어느 터미널에서 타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. 근데 내가 일본어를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영어만 그냥 조금 약간 새끼발가락만큼 할 수 있는 건데, 인포메이션 가서 아 씨발 나 젯스타 <laughs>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돼? 그러니까 터미널 삼으로 가야 돼. 근데 너 지금 터미널 이인가 일에 있어. 터미널 삼 어떻게 가야 돼? 아 저기서 셔틀 타거나 저기로 쭉 존나 걸어가야 돼. 그래? 얼마나 걸어가야 돼? 아 걸으면 한 십오 분? 근데 그때가 일곱 시였단 말이에요. 근데 여덟 시 오 분 비행기였어요. 근데 지금 당장 짐을 붙이고 빨리 탔어야만 됐기 때문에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. 얼른 얼른 가야 돼서 그 제가 캐리어를 또 무지막지하게 쌌어요. 그래서 두 개 캐리어 두 개인데 오십 킬로그램짜리거든요. 두 개 합쳐서 오십 킬로그램인데 두 개 들고 엄청 뛰었어요. 그 터미널 삼까지 계속 뛰어가지고 터미널 삼까지 뛴 다음에 거기서 이제 땀이 아예 여기까지 다 젖어가지고 아예 온몸이 다 젖어가지고 젯스타 갔는데 찾았어요. 찾았는데 거기서 갑자기 아 여기 국내선이야 딴 데로 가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씨발 그럼 어디로 가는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존나 뛰어가지고 이거 그 낑낑 끼고 존나 뛰어가지고 갔는데 아 다른 항공사래요. 여긴 말레이시아 가는 거래요. 그래서 아 그럼 씨발 나 젯스타 지금 케언즈 가야 되는데 갑자기 저 가운데 G로 가보래요. 갔어요. 너 케언즈 가? 그래서 어 나 케언즈 가. 야 빨리 와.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씨발 내가 늦게, 늦게 오고 싶어서 늦게 왔냐? 갔는데 진짜 거기서 진짜 불행 중 다행인 게 젯스타 그 나리타 항공에 한국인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초과 수당을 결제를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막 얼쩌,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예요. 근데 한국인분이 와서 바로바로 일사천리를 한 다음에 저 안 늦겠죠? 라고 물어보니까 아 지금 바로 가시면 바로 탈 수 있다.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냥 일단 돈은 무지막지하게 결제를 했거든요. 오십 킬로미터라서 돈 다 결제한 다음에 <laughs> 그냥 탔어요. 타니까 이제 좀 안심이 돼가지고 녹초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곱 시간 비행을 하고 왔는데 제트스타의 후기. 젯스타 기내식 안 나옵니다. 사 먹어야 돼요. 물? 아 물은 아 그러니까 물, 물이랑 음료 다 포함인 것 같아. 갑자기 시간이 돼서 막 어떤 사람은 존나 맛있는 냄새가 나길래 잠깐 눈 떠서 보니까 막 뭘 먹고 있더라고요. 아 이제 기내식 나오나 보다 이러고 존나 대기하고 있었어요. 근데 기내식이 안 나와요. 보니까 그 앞에 책자 가지고 주문을 하래요. 일곱 시간을 비행했는데 기내식이 안 주더라고요. 역시 호주는 돈미세다. 그리고 나서 새벽 다섯 시에 이제 이십이일 새벽 다섯 시에 도착해서 케언즈 공항에서 이제 우버 불러서 갔어요. 근데 다행히 저는 한국에서 그 도깨비 이심 호주 삼 일치 미리 결제했어요. 제가 토요일날 도착하거든요. 미리 삼 일치 결제해놔가지고 인터넷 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문제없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버 불러서 갔는데 우버가 존나 비싸요. 태-, 공항에서 구 분 탔거든요. 정확히 구 분? 택시를 구 분 탔는데 삼만 육천 원인가 나왔어요. 아, 그래서 아, 역시 물가가 비싸긴 하는구나. 그래서 여차여차 케언즈에 입국해서 첫째 날에는 두 시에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두 시까지 존나 노숙하다가 아 씨발 그러면 계좌도 못해, 뭐 티에프엔도 못해, 그러니까 통신사부터 가보자 해서 그냥 케언즈 센트럴 갔더니 옵터스랑 뭐 텔스트라 있더라고요. 근데 옵터스에서 뭐 할인 이벤트 하길래 사람들한테 뭐 커뮤니티 같은 데 물어보니까 이제 뭐 옵터스 삼십구 달러에 뭐 오십 기가짜리 뭐 학생 할인하는 거 있다 해가지고 음? 좋다? 그래서 그거 그냥 해서 개통하고 그날은 뭐 이제 우-, 거기 케언즈 센트럴 좀 들어가서 좀 보고 맥도날드로 머핀, 맥머핀 한번 아침에 세려주고, 그리고 이제 울월스 마켓 큰 마트잖아요. 거기 가서 좀 장 좀 봐서 좀 집에 와서 그 backpackers에서 해 먹었는데 제가 등심을 사면 안 되는 걸 몰랐어요. 등심 존나 <laughs> 질기더라고요. 아구가 아팠어요. 아구가. 그래서 그 등심 말고 안심, 이제 호-, 소고기 안심으로 한번 먹어볼 계획이고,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 돼서 Commonwealth 제가 welcome 그 미리 인터넷에 신청해놨거든요. 그래서 welcome 그 letter 들고 가서 계좌 트고, 아, 그러니까 계좌 트는데 사실 긴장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왜냐면 제가 영어가 완전 또 금융권에서 또 얼마나 까다로워요. 한국에서도 그 동의서 하나 보는데도 조-, 되게 오래 걸리는데, 근데 받는, 갔는데 아, 되게 친절하게 하나하나 step, step by step을 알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또 오기 전에 영어학원에서 공부했던 짜잘가, 짜잘거리하는 회화들을 좀 쓰면서 좋았습니다. 뭐 오늘 계좌도 트고 티에프엔을 사람들이 그냥 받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전화해서 그 티에프엔 번호 알, 알아내기만 하면 된다 해가지고 백패커스로 그냥 티에프엔 우편으로 주는데 backpackers 그냥 backpackers 있는 주소로 그냥 신청했습니다. 이제 어, 워홀러들 오자마자 해야 될 거 티에프엔, Commonwealth 개통 다 했죠. 유심까지 다 했죠. 이제 이력서 준비하고 집 구하고 이런 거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뭐 어제랑 오늘 계속 저희 페이, 여기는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를 많이 쓴다 해가지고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를 하려고 하니까 한국이라서 안 된대요. 그래서 그거 하느라 좀 애먹, 애먹었는데 지금도 정상적으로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. 뭐 그리고 나서 또 했던 게 이제 앱스토어에서 Woolworths 마켓이랑 콜스 그거 멤버십 해야 되는데 앱스토어가 한국이라서 안 되는 거예요. 애플 아이디가 애플 계정 자체가 한국 거라서. 그래서 호주 계정을 또 팠지 뭡니까? 호주 계정 팠어. 이제 또 했어요. 다운 받았어요. 근데 방금 나올 때 보니까 애플 뮤직이 안 돼요. 한국 계정에만 있어서. 이게 뭡니까? 그리고 또 유튜브도 막 호주 걸로 돼 있어가지고 스포티비 유로 이천이십사 봐야 되는데 하이라이트 못 보고 있어요. 아, 지금 어제 프랑스와 잉글랜드 그거 봤어야 되는데 못 봤어요. 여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 좀 덧붙이자면 백패커스는 길리건즈는 비추하고요. 또 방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저희 방에 이제 있는 애들이 영국인 애들인데 약간 영국인 애들 콧대가 존나 높아요. 씨발 I'm British 이지랄하는 거 존나 다 티나거든요. 약간 콧대가 존나 높고, 근데 또 말 걸면 착해요. 애 새끼가. 한 대 칠 수도 없고. 저의 호주 입국기라고 할게요. 이번에 어떤 나날들이 펼쳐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사실 기대를 다 버리고 왔거든요. 환상을 갖고, 갖고 오면 금방 돌아가게 된다고 하고 현타도 금방 온다고 해가지고 현타는 이미 전 직장에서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그만 받고 싶어서 모든 기대를 내려놓고 오니까 계속 다 모든 것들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입장이 되더라고요. 여러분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시기 전에 마음 세팅 자체를 어, 이국적인 곳에서 내 삶을 이어가 보자의 이런 조그마한 희망만 가지시고 어차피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겠지라는 생각으로 오시는 게 아마 본인의 mentality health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고 어떤 <laughs> 일들이 펼쳐질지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. 오늘 영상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! 그리고 또 덧붙여서 리액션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. 언박싱이 아마 중단될 거예요. 리액션은 계속 되는데 아마 새로운 여-, 새로운 노래들이 좀 안 올라올 것 같다는 점, 당분간은 계속 찍어놨던 게 엄청 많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